뭐지? 여기? 설마 어제는 한조 그리고 또 에메랄드, 오늘은 설마 전투? 좀비팀? 스켈레톤팀. 아, 스켈레톤이 좋지. 잠깐만, 여기는 뭐야? 뭐지? 좀비 죽이는 곳, 스켈레톤 죽이는 곳. 음, 좀비가 나아요. 자, 좀비팀 들어가. 음. 야, 무슨 spawner가 육, 무슨 스폰이 육십사 개야. 일단은 다 들고 가야겠어. 빰, 빰. 그리고 무기가 있어야 하는데 매손님도 때리는 이가 없지. 그리고 여기 뭐지? 좀비 머리와 조... 야, 이거 가면이 있네. 일단 좀비 머리는 쓰고, 좋았어. 이제 저기 있는 안에 좀비를 풀어놓으면 되겠죠? 아, 진짜 오늘도 싸움이네, 싸움. 아, 진짜. 한조 때도 싸움이었거든요. 왜 비가 오고. 한조 때도 싸움인데, 한조 때도 활선수 죽이고, 아이고, 에메랄드, 에메랄드 때도 골렘 죽이고, 오늘도 전투네. 아우, 진짜 전투. 일단 좀비 pigman, 좀비 pigman, 좀비 pigman 세 명 소환하고요. 죽입니다. 오, 갑옷, 갑옷도 안 줘. 갑옷도, 갑옷도. 갑옷도 안 주냐. 뭐지? 누가 때리는 것 같은데. 아니네. 이거 좀비 아니야? 까먹었니? 도도, 도도, 죽어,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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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조각, 아, 조, 아, 아, 죽어 좀. 어, 근조각이네.
음. 자, 이번엔 좀비를 생성한다. 야야야, 좀비 두 마리만. 안돼, 좀비 두 마리는 너무 역부족돼. 좀비 더. 좋아. 좋아. 한 번에 네 명이야. 오케이, 이제 좀비말. 자, 제일 어려운 좀비말. 좀비말은 좀비 피그맨처럼 때리는.
맛이 없어요? 과자가? 맛이 없나 보여.
제일 쉬운 거네, 이게.
너무 딱딱한가요?
네? 그렇게 딱딱하진 않은데. 음, 음, 음. 누가 말 안 할까봐. 가, 저기 가, 저기 가. 자, 한번 내려가 볼까요? 여기 무슨 글씨가 보이는데, 전 파란 쪽에서 있었으니까 파란 걸로. 뭐야, 아무 곳이나 내려와도 되네, 난. 뭐, 뭐야. 축하드립니다. 당신이 이겼습니다. 제작자 김준현. 나이 아홉 살. 끝! 무슨 소리야. 이렇게 끝날 순 없어. 너무 아쉬워. 스켈레톤. 스켈레톤 오늘 죽이겠습니다. 여기 있니? 없다. 아, 밤이라서 그래, 밤. 스켈레톤 죽이겠어. 여기 무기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요? 에이, 무슨 화살로 싸워. 남자는 거미옷. 아... 야생동물까지.
게다가 스켈레톤은 기본. 게다가 좀비, 아니 Wither skeleton까지. 까지. 막상 막 하겠다고 했는데 저도 피그맨 너 좀비 종류는 네 개밖에 없었는데 좀비 좀비 말 그리고 Wither skeleton. 아니 좀비 말이 아니 좀비 머리도 넣자. 머리 안 주나 머리? 아 머리 아니야. 좀비만 오직 머리 주나봐. 사나이는 역시 대검이죠. 어. 뭐 보신 걸로? 뭐 보신 걸로? 해주고요. 일단 제일 고난이도인 Wither skeleton 싸우겠습니다. 마지막 리 Wither가 걸렸지만. 야, 키가 커서. 음, 대기득이고. 소환? 때려봐. 아, 때려봐. 음. 자, 다음 야생동물 스폰. 야, 뭔데? 아, 아파요. 아파요. 아, 구속. 아, 구속. 아, 뭐야. 검으로 때려야지 뭐하니. 야, 마지막 구속이 걸리네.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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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녀석. 스켈레톤 말 절 때리지 않죠. 뭐하냐, 이 녀석아. 너도 좀비랑 똑같구나. 이것이 최강입니다. 버튼은 왜 있어? 고, 헛, 그리고 집어넣고, Wither skeleton도 집어넣고, 그리고 스켈레톤 말도 집어넣고. 자, 나갑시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오우, 야, 무슨. 자, 제가 좀 신나게 할게요. <clears throat> 축하합니다. 당신이 이겼습니다. 제작자 김준현, 나이 아홉 살, 끝! 끝입니다. 제가 센스있게 또 엔드라고 읽어드리죠. 엔드. 여러분들은 끝이라고 읽어도 돼요.
아핫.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왜냐면 나는 좀비, 좀비랑 스켈레톤을 다 죽였기 때문이지. 하하하하. 그럼 이만 저는 다음 꿈에서 뵙겠습니다. 이 꿈은 도대체 언제 끝날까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